여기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요즘에 자세를 반듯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니까 더 보이죠?
음, 음, 음.
이렇게 하면 이거 잘 모르지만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많이 생겨요.
아니요? 음,
그리고 누워서 촬영한 거 있죠?
음,
띠용띠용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 내가 그냥 다음부터 촬영할 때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음, 음. 아, 목이 안 좋아요.
그럼 어떻게 그럼?
음, 이렇게 하세요. 음, 아니면 경추베개 같은 거 갖고 다니세요. 아, 경추베개가, 어, 그러고 있기 때문에.
이거 이거 이렇게 하고 촬영할 때 지금 갈까요?
자, 브이올렛. 우리 윤피디 브이올렛에 대한 상식이 있나?
턱에 대해서 많은 분이 이것저것 다 해봤을 때 도달할 수 있는 종착지.
아, 그렇죠. 뭐 사실 뭐 이것저것 다 해보고 안 와도 바로 와도 되긴 하지만 우선은 조금 이중턱을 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시술 중에 하나.
음, 음,
내가 살이 쪘어. 살이 쪄 있는데 어, 살을 빼고 싶어서 운동을 해가지고 나를 수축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아예 거기에 있는 지방 자체를 없애는 뭐 지방 흡입이라던가 이런 걸 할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지방 세포가 열뚱실한 녀석이 있으면 얘를 이렇게 만드느냐, 아니면 얘를 아예 한 덩어리 파버려서 없애느냐. 그래서 브이올렛은 염증 반응을 유도해서 없애버리는 거기 때문에 반영구적이죠. 시간이 지나면 이 세포라는 건 살아나기 때문에 조금 더 스멀스멀 살아나겠지만 염증 반응을 유도를 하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.
음.
뭔가 세포를 사멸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. 턱선에서 요 부위, 요 부위를 경계로 해가지고 디자인을 해본다면 여기 목젖 있는 부분 바로 위, 보통 요 부분을 이중턱 가장 빼고 싶어하는 부위가 돼요. 그래서 요 부분을 집중적으로 놓게 되고, 이 세포를 죽이는 거다 보니까 한 번에 많은 약을 한 곳에 들어가면 거기 있는 세포가 비균등적으로 죽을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쪼개서 여러 군데 좀 균등하게 놔야 되기 때문에 여러 방 찌르게 돼요.
그러면은 현재 현존하는 턱살 관련 시술이나 관리 중에서는 가장 센 궁극기 같은 건가요?
음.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센 약물 중에 하나예요. 그거를 없애는 약물이다 보니까 진행을 하게 될 거고, 요 따끔 통증 이제 욱신하면서 아파올 거예요.
음, 음,
아파오지?
네. 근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진짜 이제 느낌이 와요. 처음에는 진짜.
자, 따끔. 보통 아플 때 이렇게 사람이 말이 많아져요.
그렇죠. 음, 반응하면서.
중요한 건 염증 반응을 유도하는 거다 보니까 소염제, 염증 반응을 하지 못하게 하는 약은 안 먹는 게 좋아요.
음, 아, 반대로.
음.
음,
자, 고생했어요. 우리 마무리해주고.
네, 고맙습니다.
아, 그러는구나. 어때요?
근데 진짜 찌르면 안 아프거든요?
음.
근데 이제 아파할 거예요 하니까 진짜 아파오더라고요.
지방세포 사멸하는 그 느낌?
음, 즐겨야겠다 이제.